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 투 이천이십이 오늘 대전과 안산이 만났습니다. 출전 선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대전입니다. 이창근 골키퍼입니다. 민준영, 변준수, 조유민, 이종현 선수고요. 이현식, 임은수 선수가 그 앞에 나가 있고요. 김인균, 윌리안, 레안드로입니다. 최전방에는 공민현 원톱입니다.
대전이 이제 지난 부천전과 비교했을 때 가장 눈에 띄는 부분, 지난 부천전은 윌리안 선수를 최전방에 세우는 이제 제로톱 형태의 공격을 취했다면 오늘은 공민현 선수를 최전방에 세웠습니다. 그리고
네, 자 이승빈 골키퍼입니다. 안산 소개해드립니다. 이화세, 권영호, 김민호, 이준희 선수고요. 김경수, 김희석, 그리고 그 앞에는 장동혁, 송진규, 아스나위 선수가 나와 있고요. 여기도 원톱이군요. 김경준 선수입니다.
네, 조민국 감독은 어느 정도의 로테이션을 가동해야 했고요.
네,
오늘은 이제 이선 자원들을 모두 교체를 하면서 좀 로테이션을 가동한 조민국 감독인데,
윌리안 선수와 레안드로 선수의 어떤 그 시너지 효과도 좀 기대해 볼 수 있겠어요.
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이선 공격을 하겠다라는 임, 어, 이민성 감독의 의중으로 보이고요.
네, 네. 이건 이제 경기 한 시간 전에 명단을 이제 미디어 쪽에 이렇게 공개를 하는 건데요. 사실은 에, 핍스를 올리고 선수들이 자리 배치를 해봐야 <laughs> 아는 거겠죠.
<laughs> 어, 지금 연결 부드럽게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좋아요. 슛! 레안드로 시작하자마자 바로 오십여 초 만에 오른발 슈팅이 나왔습니다.
네, 지금 레안드로 선수가 대전에 합류해서 사 득점 일 도움을 올리고 있지만은 서울 이랜드에서 보여줬던 그런 파괴력은 아직은 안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연승으로 분위기를 타고 나간 적이 있었거든요.
네. 자, 박스 오른쪽 벗어났고요. 다시 한번 빼줬습니다. 좁은 공간. 아, 뚫렸어요.
어, 조봉건.
뚫렸어요. 깔아줍니다. 앞에서 골키퍼 쳐냈습니다.
어우, 입니다.
지금은 네, 위험했어요. 앞에서 재빨리 처리를 했습니다. 이창근 골키퍼. 어, 질책이 있을 땐 선수들도 이제 좀 묵직한 발걸음을 옮길 수밖에 없을 거고요. 자, 볼 투입됐습니다. 박스 쪽 벗겨냅니다. 레안드로 올라갑니다.
들어왔어요.
크로스 정면 쪽 걷어냈습니다. 또 한 번 위기를 넘기고 있는 안산입니다.
네, 이번에 선수가 자신의 위치보다 조금 더 중앙 쪽으로 이동해서 올라오는 크로스에 대해서 수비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짧게 짧게 끊어갑니다. 이현식 쪽 민준영 거쳐서 자 뒤로 내줬습니다.
지금도 공이
민준영 다가갑니다.
아,
빼내고 있습니다. 아, 스나위 선수고요. 오, 터치가 불안했는데 결국은 뺏어 내나요?
어, 대전 압박 좋았어요.
네. 자, 왼쪽 레안드로 박스 쪽 가나요?
자, 왔습니다.
걸렸습니다. 아, 수비 막아냈어요.
자, 레안드로 선수는 핸드볼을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는데 지금 아마도 권영호, 거, 네, 권영호 선수였던 것 같아요.
네. 네. 김민호 선
권영호 선수가 손을 붙이고 지금 몸을 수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네. 이 장면 같아요.
아, 또 여기서 하프 스페이스를 공략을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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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권영호 선수였군요.
그러니까 저런 상황에서는 팔이 부자연스럽게 이제 벌어지거나 팔을 이용해서 막으려 했던 의도가 전혀 확인되지 않는 장면이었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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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인균, 이현식, 레안드로.
자, 빠져들어갑니다.
자,
한 발 앞서서 골키퍼 쪽으로 연결을 했습니다.
확실히 안산도 최근에는 공격과 수비로의 전환 속도가 상당히 잘 유지가 되고 있고요.
네. 자, 왼쪽 크로스. 아, 그 정면 쪽입니다.
자, 여기 잡으면
이문수입니다. 오른발로 때린 것이 넘어갔습니다.
아하!
완전히 오른발로 모아놓고 때렸습니다. 노리고 때렸는데요. 잘 얹혔는데 조금 떴어요.
네. 살짝 이제 뜬 공이었기 때문에 발등으로 발리를 하듯이 때렸는데 코스는 아주 좋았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최근에 안타까움에 대한 표현은 표현이고 또 응원은 응원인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레안드로입니다. 자, 레안드로 박스 근처까지 접근, 중앙에 볼 투입, 이현식 반대로!
어호!
와, 지금은 완전히 허를 찌르는. 자, 여기서 오른발로 갖다 놓고 때릴 듯 하는데, 네, 김인균이 한 발 앞서서 타이밍을 뺏어봤습니다.
네, 대전이 좁은 지역에서도 오늘 굉장히 그 패스플레이 조립을 잘해가고 있는데
네. 자, 벗겨냈어요. 벗겨냈습니다. 이와세 오른쪽 찔러줍니다. 연결됐습니다. 이준희, 이준희 레안드로 벗겨낼까요? 왼쪽 흘러나온 볼은 차단합니다. 레안드로 역습입니다.
어,
역습. 수비 네 명, 공격 세 명.
반대 상황이 됩니다.
네. 자, 레안드로 치고 들어갑니다. 한 템포 느려서 수비 복귀 여섯 명 됐습니다. 자, 오버랩 들어가죠.
이정윤 선수 올라오고 있고요.
자, 중앙 쪽으로 이동. 자, 비어있어요.
아, 잘 봤어요.
홍민현 슛! 와, 레안드로 번개처럼 쇄도해 들어갔는데 이승민 골키퍼가 자리를 기가 막히게 잡았습니다.
어, 네, 지금 공...
자, 이와세 백헤더. 어이구, 지금 뭐 저기 미드필더 정중앙 쪽인데도 저렇게 몸싸움이 치열해요.
네. 어우.
아, 팔에 가격이 됐어요. 이 팔꿈치 썼다는 얘기죠. 네, 팔꿈치가 가격이 됐어요. 이준희 선수의 경고입니다. 자, 중앙 쪽으로 뿌려줬습니다. 윌리안을 겨냥했고요. 임은수 박스 정면 쪽 돌아서서 때리질 못하게 만들어 놓고 왼발 슛!
저
몸으로 막았습니다. 다시 한번 슛!
왔어요!
아!
아!
막았어요. 들어가는 줄 알았습니다. 네.
볼 컨트롤은 완벽하지 않았어요. 근데 힘으로 밀고 들어가면서 일 차 공격 시도 그리고 이 차 공격 시도였는데,
네. 네. 와, 이걸 막았습니다.
야, 이거
자, 안성민 선수가 투입됐습니다. 이준희 선수는 조금 전에 이미 빠져나왔습니다. 일 분이 지났습니다. 남은 시간은 일 분. 레안드로 좁혀 들어갑니다. 중앙 쪽에서 직접 돌파하다가 안쪽으로 볼 투입 윌리안. 임은수 다시 오른쪽 열어줬습니다. 크로스 올라간 것이 굴절됩니다. 터치아웃.
아, 근데 지금 또
아, 강한 공을 몸으로 막아내다가 안성민 선수 들어간 지 지금 뭐 불과 일 분도 안 되거든요.
저 안면
굵은 땀방울을 흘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전 사십오 분이 끝났습니다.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자, 마사 선수가 나왔고요. 자, 삼십삼 번 장동혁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최건주 선수도 들어갔습니다. 마사 선수도 들어갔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자, 안산부터 한번 좀 어떤 변화가 예상되는지 살펴볼까요?
건영호 선수와 함께 백 쓰리 형태를 구축하는 삼 사 삼으로 전형을 완전히 바꾼 것 같거든요.
네. 그러면 안성민 선수는 그 위로 올라가고요.
네, 안성민 선수가 왼쪽 윙백, 그리고 오른쪽 윙백은 아스나위 선수 쓸 타이밍을 지금 기다리고 있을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아스나위 선수가 지금 전열에서 이탈을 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오!
오, 중앙 정면!
자, 아하!
최건주 잡아놓고 슛! 막았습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뒤로 빼줍니다. 슛!
아하!
나갑니다. 우와! 그런데 깃발이 올라갔군요.
네, 그렇죠.
위치가 옵사이드 아니었을까요?
최건주가 들어가니까 이런 패턴 플레이가 나옵니다.
네. 아, 지금 이 각도에서 보니까 완전히 넘어 들어와 있네요.
네.
자, 길게 올라갔습니다. 헤더! 수비가 외곽 쪽으로 다시 공 따내고는 안산.
어, 킥이 날카로웠습니다.
네. 자, 이현식 빼냅니다. 또 차단. 자, 중앙으로 땅볼. 자, 돌면 슈팅!
오!
슈퍼 세이브 처리합니다.
와!
이창근! 와, 이걸 막아내네요.
예, 대전의 수호신.
김경준 한 바퀴 돌아서 그대로 때렸는데요.
야, 지체 없이 그냥 돌아서자마자 오른발로 때렸거든요.
네. 무회전으로 잘 걸렸어요. 이걸 막아냅니다. 자, 이현식 쪽. 레안드로가 받을 준비를 하고 뛰어들어가는데요. 투입이 되질 않고 뒤쪽으로 빼줬습니다. 앞에는 마사가 받치고 있습니다. 자, 이종현 쪽. 앞에서 잘라냈습니다. 레안드, 어, 레안드로가 반대쪽에 있군요. 왼발 슛!
오!
오! 들어갔어요! 민준혁의 왼발 슛! 허를 찌르는 슈팅이 나왔습니다.
아, 민준영 왼발 모처럼 작년을 했는데 골 세레머니 못하죠.
네. 네.
작년까지 안산에 몸담았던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마사가 깔아주죠. 줄곧 찾는 듯하다 그냥 때렸어요.
아, 이게 지금 아, 공의 궤적이 한번 흔들렸네요.
아하. 아, 여기 다리 쪽에 스쳤군요. 골키퍼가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 됐어요. 공을 소유해 가고 있는 대전이에요. 이문수가 앞쪽으로 깔아줍니다. 자, 김승섭 쪽 공이 가지 않고 직접 때립니다. 겨냥.
야, 이거거든요, 김승섭.
네,
강한 임팩트로 슈팅을 때릴 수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네. 역시 김희석과 교체를 하네요. 이현식 잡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압박을 해 나갑니다. 이현식 직접 돌고 중앙 쪽 빠른 침투. 자, 김승섭
자, 공간 이용하죠.
중앙 쪽입니다. 깔아줬습니다. 윌리안 슛!
골! 들어갔습니다. 윌리안의 추가골입니다.
자, 이거
여기서
아, 뒤쪽으로 쳐져 있었던 지금 그렇죠.
네,
장유섭, 아, 안성민 선수가 이 윌리안 선수보다 뒤쪽에 있었네요.
네, 네, 빨리 빈 틈새를 파고 들어가서 살짝 골키퍼 앞으로 찍어 넣었습니다.
네, 마사 선수도 칠 골 일 도움이었는데 이제 도움을 하나 추가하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도
자, 또 잘라내죠. 자, 박스 안쪽까지 접근했습니다. 슬라이딩 걷어냅니다. 코너킥. 오, 지금도 연거푸 지금 왼쪽에 완전히 쇄도가 됐어요.
네,
뚫릴 뻔했어요.
네, 지금 김민호 선수가 아주 뭐 태클을 깔끔하게 잘해줬고요.
네. 문제는 안산의 빠른 만회골입니다. 어느 시점에 나올 수 있을는지. 오, 여기까지 또 내려가 있어요.
오, 네. 레안드로 선수도 적극적으로 수비 가담 내려와서 해주고 있는데요.
네, 앞에서 잘라냈습니다. 최건주. 그러나 첫 번째 터치 길어서 뺏겼고요. 이번에는 김승섭 쪽, 김승섭 공을 받아냈습니다. 윌리안이 그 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길게 봅니다. 길게. 마사, 마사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직접 때리느냐 직접 선택했습니다.
아허!
좌우를 한번 살펴보다 직접 결정을 했어요. 마사.
네, 공이 더 감겼다면 상당히 위협적일 수 있고요.
오, 또 마사요. 또 탈취했어요. 오른쪽 깔아줬습니다. 자, 박스 끝쪽 못 맞고 처집니다. 마사 선수가 확실히 지금 활기를 불어넣고 있어요.
네, 하지만 그렇죠.
균형 코너킥 쏴줍니다. 낮게 갑니다. 흘러나온 세컨 볼 바깥쪽으로 길게 빠집니다. 어, 다시 좁혀 들어갑니다. 찍어서 올려주었습니다. 자, 먼 쪽에서 김승섭 감아줍니다. 반대쪽 헤더! 골키퍼가 먼저 손을 썼습니다.
이승민 선수의 집중력은 뭐 팀이 리드를 당하고 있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네, 부천이 한 골을 따라잡아서 이 대 일로 좁혀놓고 경기가 끝났습니다. 이러면 광주가 이제 승점이 오십 점이 되네요. 자, 뚫리나요?
어?
자, 김경준 잡아놓고 두아르테 완전히 해집고 슛! 어, 이게 안 들어갑니다. 여기서 차단이 되거든요.
아, 김경준 선수의 이 협력 수비 압박이 상당히 좋았고, 아, 근데 여기서 조금만 부드럽게 연결됐다면은,
네, 네, 네. 저기서 슈팅 맞죠?
네,
클린시트 경기로 승리를 따낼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홈에서 스무 경기 연속 무패라는 보너스까지 나오는데요.
네, 네. 올라갑니다. 골키퍼 나왔고요. 슛!
오!
떴습니다. 아주 결정적인 슈팅이, 송진규의 슈팅이 떴습니다.
제대로 펀칭을 못했거든요.
네, 멀리 쳐내질 못했어요. 공교롭게 송진규 선수 앞에 떨어졌는데요. 이걸 그대로 슈팅 떴습니다. 자, 타임아웃 됐습니다. 대전 이 대 영으로 안산을 꺾으면서 홈에서 스무 경기 무패 행진, 오랜만에 클린시트 경기를 홈에서 달성했습니다. 일곱 경기 만에 클린시트 기록을 작성했습니다.
위대함을 향한 길, 갈증 그리고 땀. 게토레이의 수분, 미네랄, 에너지 재충전. 내일 더 위대해질 수 있다. 글로벌 넘버원 스포츠 음료 게토레이.